2022년 5월 1일 주일말씀 요약. 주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마음. 시대 성경. 너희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삶을 살아라. 그리하면 하나님도 네가 마음에 드시니 함께 하시리라. 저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것이 있어야 하나님의 마음이 가는 것이니라. 이 시대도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야 그 마음에 의로 여기시고 같이 행하시느니라. 마태복음 22장 36절에서 40절, 사도행전 13장 22절, 민수기 12장 7절에서 8절. 마음에 들어야 동행하시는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삶을 살아라. 그래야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 함께해 주시지 않겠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사람끼리도 마음에 들면 서로 통하고 같이 행하게 된다. 하나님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자를 택하여 이 시대의 창조 목적을 이루는 역사를 이루어 오셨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 않는 자와는 하나님의 뜻을 같이 펴올 수가 없었다. 섭리사를 따라 행하는 모두는 그동안 하나님이 시대 사명자를 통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행하며 역사를 펴왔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던 성경의 중심 인물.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나 여호와의 마음에 들면 그와 함께 역사를 펴고 뜻을 이루며 행한다 하셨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던 중심 인물들이 많이 나온다. 창세기 6장 9절에 기록되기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고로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했다. 하나님은 노아의 완전함이 마음에 드셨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수 심판을 하실 때 방주가 5달 동안 물 위에 떠 있어도 이상이 없도록 완전하게 만들게 하여 노아와 그 식구들을 구원시키셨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완전하게 행해야 육도 영도 완전한 구원을 이루게 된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 이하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믿고 행했다. 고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마음에 들어 하시며 축복해 주시고 같이 동행해 주시며 그 시대의 뜻을 펴셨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해주셨고 그 자손들은 번성하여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해주셨다.
요셉은 끝까지 참고 견디며 하나님께 충성했다. 고로 요셉의 충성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 또한 요셉은 명철하고 지혜가 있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계시하시는 것을 꿈으로 받고 행하여 애굽의 총리 대신까지 되게 해주셨다. 하나님은 모세를 보고 말씀하시기를 모세는 내 집에 충성된 자다. 그에게는 내가 대면하여 직접 말씀해 준다 하셨다. 고로 모세는 십계명을 받아 백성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삶을 살게 했다. 엘리야, 에스더, 다니엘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 그들은 하나님을 만날 때까지 기도했다. 그러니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고 모두 죽음에서 살려주셨다. 하나님은 다윗의 무엇이 마음에 드셨는지 성경에 나온 몇 가지를 말해보면, 첫째, 하나님을 절대 의지했다. 둘째, 하나님이 항상 자기와 함께 하심을 믿었다. 셋째, 사울 왕이 죽이려고 군사를 보내며 쫓아다녔어도 원수를 사랑으로 대해 주었다. 넷째, 하나님께 찬양하고 영광을 돌렸다. 다섯째, 용감하여 전쟁을 잘 지휘하고 나라를 잘 지켰다. 여섯째, 겸손하고 하나님 사랑에 변함이 없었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서 다윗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라고 하셨다. 고로 하나님은 다윗과 늘 함께 해주셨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마음이 내 마음에 든다 하셨다. 만일 하나님이 다윗의 몸이 마음에 드셨다면 다윗의 몸이 내 마음에 든다 하셨을 것이다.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야 정이 가고 사랑이 간다. 자기 몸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하기는 어려워도 자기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하는 것은 하면 할 수 있다. 자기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자가 되기를 축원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죽으면서까지 실천하셨다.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하나님과 사람들을 사랑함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 지금까지 말씀한 성경의 중심 인물들 같이 믿음도 충성도 사랑도 완전함도 말씀도 행함도 또 자기 마음도 모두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삶을 살기를 축원합니다.
시대 근본 문제를 해결해야 하나님 마음에 드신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대로 그때마다 합당하게 쓰신다. 그러므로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삶을 살라고 시대 말씀을 외쳐주어 행하게 했다. 하나님은 근본 문제를 해결하며 사는 자를 마음에 들어 하신다. 이 시대의 근본 문제는 성경의 근본을 제대로 모르는 것이다. 먼저는 성경의 근본을 제대로 알아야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 그 목적을 같이 행해 주신다. 육의 부활이 아니라 영의 부활임을 알고 깨닫고 부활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고 사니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 그 목적을 같이 이루어 주셨다. 육적 사랑이 아니라 영적 사랑임을 알고 깨닫고 사랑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고 사는 자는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 같이 사는 삶을 살아주고 계신다. 육휴거가 아니라 영휴거임을 알고 깨닫고 휴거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고 믿으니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 하나님의 창조 목적 휴거를 이루며 행해 주셨다. 이와 같이 우리가 성경의 근본 말씀을 듣고 이 시대에 합당하게 행하니 하나님은 마음에 들어 하셨고 창조 목적의 뜻을 이루게 해주셨다. 하나님은 구약 시대 때도 4,000년 동안 그 시대의 근본 문제를 해결해 오시며 하나님의 뜻을 펴셨고 신약 시대 때도 2000년 동안 메시아 예수님을 중심에서 그 시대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시며 구원 역사를 더 완전하게 펴오셨다. 이 시대 섭리 역사도 역시 시대 사명자를 통해 이 시대의 근본 문제를 고치고 해결하면서 1000년 동안 하나님의 창조 목적 역사를 완전하게 펴나가신다. 아직도 각 개인이나 섭리사적으로 해결되지 않은 근본 문제들은 영적으로 육적으로 깨끗하게 청소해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 함께 행해 주신다. 근본 문제를 해결하면 나머지는 쉽다. 사람의 근본 문제는 다른 말로 근성 문제라고도 한다. 근본적으로 해결되는 문제들이다. 무지도 사람의 근본 문제이다. 자기 근본 문제를 잘 파악하고 해결해야 된다. 가령 뼈가 부러진 사람에게는 살이 찢어진 것이 근본 문제가 아니고 뼈가 부러진 것이 근본 문제이다. 부러진 뼈를 치료해야 찢어진 살도 근본적으로 치료가 된다.
더러운 옷은 그 옷을 깨끗이 세탁하는 것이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다. 야심작을 쌓을 때도 근본 문제인 각도가 안 맞고 하나님의 구상이 안 맞으니 계속 무너졌다. 근본 문제를 알고 해결하고 쌓으니 여섯 번째 쌓은 것은 안 무너졌다. 이와 같이 신앙의 근본 문제를 해결해야 하나님의 마음에 완전하게 든다고 하셨다. 각자 자기 근본 문제를 해결해야 하나님도 마음에 들어 하시고 이 시대 창조 목적의 뜻을 기뻐하시며 편안하게 펴나가신다. 기도동산 하나님의 길 청소를 통한 말씀. 사역자들이 기도동산 하나님의 길을 매일 청소해도 매일 소나무 잎과 껍질들이 떨어지니 청소거리가 너무 많다고 했다. 이에 성령님이 근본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셔서 길 좌우에 있는 소나무의 껍질을 모두 깨끗이 벗겨냈다. 나무 껍질이 10포대도 넘게 나왔다. 그 후에는 청소거리가 많지 않아 청소하기가 아주 쉬웠다. 약간의 소나무 잎을 쓸고 물청소하는 정도였다. 이같이 청소해 놓고 나서 하루는 하나님의 길에 소나무 잎 몇 개가 떨어져 있어서 또 깨끗이 청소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제 하나님이 지적하지 않으시겠죠? 하고 말하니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나 여호와는 어떤 것이든지 근본 문제를 두고 말한다. 이번에도 소나무 잎 몇 개를 두고 말한 것이 아니라 그 근본 문제를 두고 말한 것이니라. 매일 떨어지는 소나무 잎과 껍질들을 주우며 청소거리가 많다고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 좌우의 소나무 껍질을 다 벗겨내서 청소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듯이 섭리사의 모든 자들도 자기 근본 문제를 깨닫고 깨끗이 청소하고 없애야 된다. 나 여호와도 성령도 누구든지 마음에 드는 자와 함께하며 같이 살아가겠다 하고 말씀하셨다. 진실로 하나님과 성령님은 우리와 같이 사는 삶을 이루기 위해 동행하시며 말씀해 주시고 함께 행해 주신다. 하나님과 성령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삶이 하나님과 성령님과 같이 사는 삶이다. 금주에도 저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삶을 살라는 말씀을 듣고 행해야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 같이 행해 주시고 같이 살아주신다. 하나님 마음에 드는 방법. 하나님은 자기 마음이 하나님과 성령님의 마음에 드는 자가 되어 살라고 말씀하셨다. 물건도 마음에 들면 사게 되고 사람끼리도 서로 상대의 마음에 들어야 사랑도 하고 가까이 하게 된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는지 말씀해 주겠다.
첫째, 하나님이 시대마다 보낸 선지자나 메시아를 절대 믿어야 마음에 들어 하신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를 마음에 들어 하신다. 셋째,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을 알고 풀어드리고 그 행하심을 알아들이고 따르면 마음에 들어 하신다. 넷째, 하나님만 의지하고 같이 사는 삶을 약속하고 변하지 않고 사는 자를 하나님은 마음에 들어 하신다. 다섯째, 누구든지 자기 근성과 근본 문제를 해결하고 자기 중심하지 않고 말실수 없이 사는 자를 하나님은 마음에 들어 하신다. 여섯째, 하나님을 절대 믿고 사랑하며 일편단심 변하지 않는 자를 마음에 들어 하신다. 하나님의 은혜를 갚으며 사는 자를 마음에 들어 하시고 하나님과 성령님을 만나는 삶을 사는 자를 마음에 들어 하시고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가기 위해 하나님을 절대 믿는 자를 마음에 들어 하시고 좋은 날을 보기 위해 말을 금하며 좋은 말만 하는 자를 하나님은 마음에 들어 하시며 하나님의 것으로 삼으신다. 이 외에도 하나님이 좋아하고 마음에 들어 하시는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기도하고 생활하면서 깨닫기를 축원한다. 아멘.